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에스나인 카에데입니다. 오늘 먼 길 어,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두 명의 멤버, 어, 두 줄로 좋습니다. 자, 먼저 정면을 향해서 한번 포즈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 어떤 포즈 취할까요? VV 포즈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포즈는 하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포즈 하나, 둘, 셋. 자, 세 번째 포즈는 포인트 한번 포즈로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오른쪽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기자분들께 사진 잘 나오고 살짝 오른쪽, 살짝만. 자, 첫 번째 VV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는 하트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은 포인트 한번 포즈입니다. 하나, 둘, 셋. 먼저 정면 보고 포즈 한번. 네, VV 포즈 좋습니다. 아, 하트 포즈 좋고요. 아, 포인트 포즈 좋습니다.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서 좋습니다. 살짝 왼쪽 봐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코토리 씨 한번 모셔볼게요.
네, 카에데입니다. 열 번째 트랙인 Visionary Vision으로 어, 도전과 이상, 비, 어, 비전을 담은 어, 이번 앨범의 끝을 장식하는 outro입니다.
확실히 어, 브이브이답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다라고 해서 다르지 않고 독특하면서 아, 그 모든 게 하나이자 스물넷이고 스물넷이자 열둘이고 뭐 이 모든 게 섞여 있는 게 예, 매력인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다양한 댄스 음악을 귀로 열심히 들어봤는데 눈으로 이제 예, 즐기실 시간이 됐습니다.
어, 우선 한국 팬분들은 <laughs> 되게 저희 웨이브분들은 되게 조용히 보고 계셔요.
아,
와 이런 느낌인데 약간 일본 팬, 팬분들은 저희를 만나면은 와 이렇게 막 감, 반갑게 와 이렇게 tension up이 되거든요.
아 표현이 오히려 더 약간 이미지가 여지껏의 이미지하고 약간 다르네요.
그리고 네, 네, 그리고 약간 일본 팬분들은 약간 수주 그
수줍어 하시는.
수줍어 하시는 편, 아, 웨이브 분들도 많으니까 되게 그건 그런 점도 되게 귀여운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리더로서 그러면 우리 이 질문에 대답을 한번 해주신다면 우리가.